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2월 17일 일요일 2월 3주차 일요 서울경마 예상입니다. 자, 이번 주 일요 경마도 만만치가 않죠? 상당히 많은 마필들이 나왔고요. 토요 경마 예상에서 필봉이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설 연휴로 인한 휴장으로 자, 마필들의 그 조교 패턴이 깨졌는데요. 자, 이 조교 패턴, 훈련 패턴이 깨지다 보니까 자, 이번 주에 조교를 시키는 마필들 마음에 드는 마필이 사실 없습니다. 하지만 컨디션이 좋았던 마필들은 필봉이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자, 골라놨고요. 그 중에서 그래도 또 상태 좋았던 자, 조교 우수 마필들을 찍어놨는데 그런 마필들 위주로 해서 자, 또 한번 필봉이가 배당을 노릴 수 있는 그러한 마필들 위주로 자, 선택을 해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일요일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 경마 필봉이가 준비하고 있는 승부경주 2경주, 5경주, 8경주, 10경주 4개입니다. 2경주와 8경주는 B급 승부로 모시겠고요. 자, 5경주는 엑스파일 승부로, 그리고 10경주는 A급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끝까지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1경주 바로 들어갑니다. 국산 5군 1300m 마련경주예요. 자, 이번 1경주가 출전한 마필들 중에서 지금 관심을 가져야 될 마필들이 1번 에코크라토스, 그리고 3번 스카이워크, 4번 질풍행진, 여기에 5번 올데이나 13번 올포유 또 있죠. 자, 10번 사르카, 또 7번 하늘문. 아마 이런 마필들이 지금 팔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 충마로 인정할 수 있는 마필은 1번 에코크라토스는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순발력과 지구력을 겸비하고 있고 또한 게이트까지 1번 게이트로 올라서서 최적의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자, 1번 에코크라토스 선행이면 자, 한 바퀴 돌았다. 직전 경주는 1300m. 자, 아쉽게 박태종 기수가 선행을 못 나갔죠. 선행을 못 나가는 바람에 결국에는 아쉽게 부러지는 3착에 머무르는 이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자, 1번 에코크라토스 선행을 나가면서 한 바퀴를 돌면 1300m 그냥 돌 수 있어요. 그만큼 지금 상태 좋고요. 3번 스카이워크가 승군전인데, 자, 팬 여러분 스카이워크 나오니까 반갑죠? 왜냐, 1월 5일날 필봉이가 엑스파일 승부로 스카이워크의 라이언 펀치 한방 맞권 41.0배, 스카이워크를 쌍승식 대가리로 한 방을 때렸습니다. 41.0배. 그게 바로 라이언 펀치 아닙니까? 자, 스카이워크가 또 나왔는데 스카이워크 여전히 상태 좋습니다. 승군전에 관계없이 한 번 더 간다. 그러면 1번 에코크라토스와 3번 스카이워크 한 방이 되겠죠? 자, 여기에 무시할 수 없는 4번 질풍 행진이나 또는 13번 올포유, 이러한 마필들도 입상권에 도전이 가능한 전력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는 없고요. 지금 5번 올데이가 배당을 해줄 수 있는 최고 요주의 복병입니다. 자, 이번 경주 앞선이 무너지는 순간 중위권 따라오다가 추입으로 한 발을 쓸 수 있는 마필은 올데이라는 점에 이번 경주 5번 올데이가 최고 요주의 복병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자, 이 경주 첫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자, 이 경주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죠. 국산 육군 1000m 경주인데요. 자, 요번 경주도 크게 우리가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마필들이 몇 두가 있는데, 자, 그 중심에는 이번 경주 필봉이가 노리고 있는 승부 마필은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2번 조이럭키예요. 자, 이 2번 조이럭키 때문에 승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분명한 것은 조이럭키는 안 팔립니다. 많이 안 팔려요. 제가 알기에는 조이럭키는 아마 팔리긴 팔려도 한 5위권이나 6위권에서 팔리면 팔릴까? 안 팔립니다. 11번 현수제, 얘가 많이 팔리죠. 8번 금수기, 얘도 많이 팔립니다. 3번 인디서티, 얘도 팔려요. 거기에 12번 길손까지도 팔려나가죠. 그러기 때문에 2번 조이럭키가 안 팔립니다. 감사한 거죠. 안 팔리면 고마운 거 아니에요? 자, 2번 조이럭키 승부로 때립니다. 자, 첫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을 가지고 승부를 때린다? 필봉이가 웬만해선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마필들 승부를 안 때리죠. 안 때리죠. 근데 2번 조이럭키는 왔다. 얘는 이미 왔다. 벌써 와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로 무지무지하게 지금 상태가 좋기 때문에 조이럭키를 가지고 배당으로 우리는 항구라 승부를 한다. 이경주에 여기서 먹어서 이경주 조이럭키를 갖고 항구라 해서, 자, 일요경마 후반부 경주까지 편안하게 편안하게 레이스를 운영해 나갈 수 있는, 자, 배팅의 그 강약을 조절해 나갈 수 있는 배팅 자금을 만드는 그러한 경주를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경주 조이럭키 갖고 항구라 하는 경주로 선택을 해놨으니까요. 자, 팬 여러분들 이 경주에서 항구라 해서 일요경마 편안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네, 3경주는 국산 육군 1200m 마련 경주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좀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신예 마필들, 자, 검증이 필요한 신예 마필들 간의 접전 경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 4번 우승강맥이 직전 데뷔전 당시에 입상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또 한번 많은 인기를 얻겠죠. 하지만 자, 편성 자체가 레이스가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는 경주입니다. 선행마가 은근히 많은 경주죠. 그래서 선행경합이 일어나는 순간 4번 우승강맥도 사실은 축마로 인정하고 들어가기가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 자, 이 4번 우승강맥도 여전히 컨디션은 좋아 보입니다. 여기에 5번 선두필승, 요 마필이 좋죠. 최원준 기수가 기승을 했기 때문에 사실 불안은 해요. 기승 기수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불안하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5번 선두필승 마필 상태 짱짱하고요. 여기에 14번 시공을 넘어서, 자, 케이트는 외곽에 있지만 선행이면 분명한 것은 더 뛸 수가 있는데 이 선행을 나가는 마필들은 이 시공을 넘어서 때문에 부러질 가능성들이 높아요. 대싱 디바 좋고요. 12번 칠천석도 좋습니다. 자, 2번 블루드리머 전개상 가장 유리하죠. 자, 전개만 놓고 따진다면 2번 블루드리머가 선입권에서 최적의 전개, 1cm도 손해 안 보는 펜스 타고 최적의 선입 전개를 펼치면 마지막에 선행 다툼을 펼치는 마필들이 걸음이 무거워졌을 때 밀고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은 2번 블루드리머다. 자, 앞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이 많이 남아있죠. 직전 경주 실전 적응 후에 걸음의 변화까지 왔습니다. 자, 2번 블루드리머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4경주. 자, 이번 4경주는 혼합 4군 1300m 마련 경주입니다. 자, 이번 4경주에서도 자, 지금 그 관심을 가져야 될 마필들이 몇 두가 있는데요. 자, 그 중심에는 10번 아너스러너, 또 한 번 최원준 기수를 추천드릴 수밖에 없네요. 상태가 너무나 좋고 또 요 마필도 앞으로 좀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이 좀 남아있는 마필인데 요번 경주는 편성 자체가 그렇게 강한 강편성이 아니죠. 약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아너스러너의 연투가 기대가 되고요. 여기에 11번 조이더 메이어. 자, 요 조이더 메이어도 계속해서 데뷔 후에 승부 없었죠. 안 갔습니다. 직전 경주 인기 꼴찌예요. 조이더 메이어 배당으로 쏴먹으려고 승부했는데 졌어요. 이번에는 걸음이 뽀록이 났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걸음이 들켰기 때문에 11번 조이더 메이어 때릴 수밖에 없죠. 상태 좋고요. 5번 미스터리 마치, 박현우 기수, 과연 5번 미스터리 마치를 가지고 어떠한 승부수를 던질 것이냐. 자, 이 마필은 선행을 갔을 때 더 뛰는 마필인데 선행을 못 가면 약간 불안불안한 그러한 맛도 남겨놓고 있죠. 자, 5번 미스터리 마치, 박현우 기수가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마방에서도 작전을 들어갔을 것 같아요. 선행으로 쏴라. 자, 안병기 조교사는 능력 기수가 기승해서 빼먹으면 꼬마 기수, 감량 기수 기승시켜서 쏴먹죠. 바로 5번 미스터리 마치가 오늘 그 주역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져보고요. 아, 1번 태양의 여신이 국산 마필인데 점핑했습니다. 혼합 4군 경주로 국산 6군 마필이 혼합 4군 경주에 점핑 출전을 했다. 3조 최영주 마방에서 이번 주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중에 훈련 시 가장 상태가 좋았던 마필은 1번 태양의 여신밖에 없어요. 안 팔립니다. 아마 종합지상 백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보는데 요런 마필들 꼭 표시해 놓으십시오. 그것도 W 표시 크게 해놓으세요. 터지면 1번 태양의 여신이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마필입니다. 왜냐? 혼합 4군 경주, 외산마 경주지만 외산마 능력마가 없죠? 국산마인데 자, 태양의 여신이 될까? 훈련 때 걸음이면 됩니다. 실전에서 훈련을 시킬 때의 걸음만 나와주면 무조건 됩니다. 자, 1번 태양의 여신 꼭 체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5경주 두 번째 승부경주 엑스파일 승부입니다. 자, 이번 5경주는 국산 육군 1300m 마리경주 아닙니까? 자, 엑스파일 승부로 자, 선택을 해놨는데요. 자, 이번 5경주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중에 지금 정말 반가운 마필이 있어요. 8번 덕봉산. 자, 이 8번 덕봉산이 작년 10월 14일이었죠. 필봉이가 엑스파일 승부로 그랜드제일의 덕봉산 제대로 때려드리면서 복승식이 그때 당시에 30배, 31배인가요? 그리고 쌍승식이 43배, 40배인가 43배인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덕봉산 그때 당시에 우리 한구라 제대로 한 방으로 때려 먹었습니다. 자, 덕봉산 요번에는 이하나 기수가 기승해서 3kg 감량. 아, 또 한 번 욕심이 납니다. 상태도 좋고요. 하지만 자, 이 덕봉산 외에도 너무나 지금 조교 때 좋았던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노림수를 줄 만한 마필이 너무나 많죠. 자, 국산 육군 검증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는 자, 마필들의 능력이 100% 다 나오지 않은 이러한 마필들인데 이번에 훈련을 시키는 과정에서는 상태 좋은 마필들이 몇 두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컨디션의 변화가 오고 상태가 좋아져 있는 마필들을 제대로 노리고 들어간다면 분명히 우리는 여기서 빵 터쳐먹을 수가 있겠죠. 빵 터지는 순간 우리는 그걸 잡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필봉이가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 항상 흔들렸는데 자, 요걸 때리려고 딱 마음 먹고 들어가다 보면은 간다 안 간다 여기저기서 연락이 옵니다. 자, 그럼 바꾸게 되죠. 없다고 하면 또 바꾸게 되고요. 지우게 되고, 간다고 그러면 또 걔를 안고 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실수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제는 이번 5경주에서는 귀 막고 제가 보고 느낀 대로 새벽에 잠 안 자고 조교를 보면서 보고 느꼈던 대로 훈련 시에는 얘네들을 그냥 와 있는 마필들을 가지고 승부로 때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5경주 엑스파일 승부죠. 해바의 알파 아메리칸 64.0배, 여기에 물꽃의 마이위너 49.7배 승부로 때려드렸듯이 또 섀도우 폭스의 구천석 15.8배 한방, 스페셜 윈의 브라더스 29.7배 한방, 요러한 막번을 때려드렸듯이 이번 5경주에서 제대로 된 한구라로 팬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 그리고 성원을 부탁을 드립니다.
네, 6경주는요, 국산 5군 1200m 경주인데요. 자, 필봉이가 5경주와 6경주 두 개의 경주를 놓고 사실은 저울질 좀 했습니다. 자, 5경주를 승부로 갈까 아니면 6경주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5경주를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번 6경주에 1번 알라딘. 자, 이 알라딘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 김석봉 기수가 기승을 해도 너무나 상태가 좋았던 알라딘 많이 팔렸죠? 반짝이 팔리고 인기 2등, 3등 그렇게 팔렸단 말이에요. 근데 알라딘이 실전에서는 그만큼 타주질 못했습니다. 이번에 양재철 조교사가 아베 기수를 선택을 했다? 자, 김석봉 기수를 계속해서 고집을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는 아베 기수를 선택을 했죠. 승부예요. 컨디션은 직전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알라딘 여전히 상태 싱싱해 보이고요. 자, 4번 닥터 센트럴. 뭐 웬만하면 닥터 센트럴은 인정을 해줘야 되죠. 왜냐, 순발력도 있고 지구력도 있는데 1200m 경주거리가 전혀 긴 경주가 아니죠. 단거리 레이스에서 이 닥터 센트럴이 선행을 가면 웬만하면 버텨낼 수 있습니다. 자, 덕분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들이 부러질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아졌죠. 닥터 센트럴이 선행을 가는 순간 다른 마필들이 쫓아가다가 가랑이가 다 찢어지는 이러한 경주 편성으로 짜여져 있네요. 여기에 자, 이 선입 전개를 펼칠 수 있는 9번 최구. 자, 9번 최구도 직전 경주, 자, 우승에 성공을 하면서 이제는 한층 더 성숙되어 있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러한 지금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9번 최구 승군전이지만은 자, 한 번 더 때려볼 만한 값어치가 있다. 그리고 13번 초원성이나 14번 청계정상 이러한 마필들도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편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 자, 경주라고 판단이 됩니다. 4번 닥터 센트럴, 1번 알라딘. 자, 이 두 마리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9번 최구까지 한번 노림수를 줄 만한 6경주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7경주 국산 4군 1700m. 자, 별정 경주인데 요번 경주는 1700m이기 때문에 선행을 나가는 마필이 유리하다. <clears throat> 맞습니다. 선행을 가면 유리하죠. 그것도 안쪽 게이트에서 선행을 가면 유리하죠. 자, 선행 근데 뚜렷하게 초반 발빠른 선행마가 없는 경주예요. 결국에는 안쪽에서 자, 이번 경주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이 대본승리, 무학 또는 슬로거 2000, 평천하 다 선행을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죠. 선행을 나가면 뒤가 좀 짧은 마필들이라는 점. 결과적으로는 오썸 타이거에게 찬스가 또 한 번 왔구나. 자, 오썸 타이거 능력마입니다. 앞으로 보여줄 걸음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능력마. 승군전이고요. 또 감량까지 받았는데 경주거리가 1700, 하지만 1400을 우승하고 1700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 번쯤은 거쳐가야 되는 이러한 경주거리거든요. 자, 오솜 타이거 선행이면 더 뛰는 거 맞죠? 하지만 선임으로 따라가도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오솜 타이거가 유리한 것이죠. 능력도 있고요. 자, 오솜 타이거 충마로 놓고 때리는 경주 맞습니다. 여기에 12번 맥켄지보이, 5번 동방무패, 그리고 6번 포트실버, 10번 스펙누투미, 이러한 마필들도 저 자력 입상이 가능한 전력이기 때문에 아마 7번 오썸 타이거를 배팅의 중심에 놓고 5번, 6번, 여기에 10번, 12번 또는 11번 이러한 마필들이 치열한 각축전을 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네, 8경주 오늘의 세 번째 승부경주입니다. 네, 8경주는 혼합 3군 경주입니다. 1800m 장거리 레이스죠. 기본 능력이 있는 마필들 간의 접전 경주인데, 자, 1800에 강한 강점을 보이고 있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2번 더블 샤이닝이라는 충마가 존재하고 있는 그런 경주라고 할 수도 있죠. 자, 1000m를 두 번 뛰고 나서 1800이 과연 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유있게 우승하는 모습을 보고 2번 더블 샤이닝 상당히 센 말이구나 라고 인정을 했고요. 또한 요번 경주 편성 자체가 더블 샤이닝을 위한 편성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편성이 너무나 약합니다. 기복을 보이고 있는 부진마 편성이기 때문에 더블 샤이닝의 자, 연속 우승이 유격시 되고 있죠. 자, 그러면 축이라는 강축이 서 있는 경주에 한방 찍어먹기가 들어가면, 바로 이런 경주에서 찍어먹기가 들어가면 우리는 제대로 된 항구라를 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찍어먹기 승부 그랜드 디스팅션의 누리최강 복승식 8.1배, 쌍승식 18.5배, 쌍복으로 한방 다통. 요게 찍어먹기 아니에요? 거기에 스페셜 윈의 브라더스, 자, 브라더스가 승군전이고 직전경주 배당으로 쏴먹었지만 필봉이는 이번에 한 번 더 때린다. 자, 스페셜 윈의 브라더스 복승식은 17.6배, 쌍승식은 29.7배 나왔습니다. 요거 한 방이에요. 그뿐만이 아니죠. 섀도우 폭스의 구천석, 자, 15.8배, 복승식은 11.3배. 중배당으로 한 방 한 방 한 방 때려 먹으면 이게 바로 상황이 나는 겁니다. 바로 이번 8경주에서 2번 더블 샤이닝이라는 축에 붙어서 훈련이 이빠이 돼 있고 변화가 뚜렷하게 찾아와 있는 그러한 마필을 가지고 한 구라 제대로 한 방으로 찍어 먹겠다. 기대하십시오. 찍어먹기의 진수 이번 8경주에서 보여드립니다.
자, 이번 구경주는 혼합 2군 1400m 세계 1법의 대상경주입니다. 차세대 암말, 차세대 암말을 뽑는 그러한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3살짜리 암말은 54kg고요. 또 4살부터는 56kg의 동일 부담 중량을 달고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더 세다 약하다를 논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경주인데, 앞으로 진짜 많이 뛰어줄 수 있는 2번 인디언 블루가 게이트까지 좋네요. 자, 기복이 없죠. 꾸준히 자기의 걸음이 나와줍니다. 자, 상대가 강하면 강한 대로, 약하면 약한 대로 자기의 걸음이 나와주면서 꾸준히 선전해주고 있는 2번 인디언 블루. 충마로 놓고 때리는 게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을 가져보는데요. 경주거리가 1400이기 때문에 필봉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만약 장거리 레이스인 1800이나 2000m 같았으면은 인디언 블루, 야, 이거 부러질 가능성이 있는데 라는 생각을 가져보겠지만, 이번 경주 비록 승군전이지만 2번 인디언 블루 인정을 해주고요. 4번 해피댄서, 그리고 5번 빅파워, 자, 여기에 9번 소천아, 13번 제뉴어리킨, 또 있죠. 7번 야우돌핀스. 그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마필들이 자, 지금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이러한 경주 편성으로 짜여 있는데, 대상 경주는 누가 좋다 나쁘다를 논하기보다는 마방의 승부 의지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승기수들의 역량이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죠. 대상 경주로 인 만큼 또 우승 상금이 큰 만큼 안 가는 말들이 없습니다. 1번부터 14번까지 다 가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주일수록 기수의 능력, 조경호, 조인권, 박태종, 최보면, 요 4명의 기수가 여기서는 한수 위죠. 여기에 하만식 기수의 문정균 기수, 요러한 기수들이 그래도 기승수에서는 앞서 있습니다. 그러면 꼬마 기수들이 인디언 블루를 가지고 말의 능력에서 인디언 블루를 가지고 우승에 도전한다. 자, 마7 인3이죠. 마필의 능력이 70%, 사람의 능력이 30%인데 대상 경주는 마7 인3이 아니라 마3 인7이에요. 그만큼 기승자들이 얼마만큼 마필을 잘 유도해서 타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기 때문에 이번 구경주 신중한 배팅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구경주 세계일보배는요, 필봉이가 아마 현장에서 현장 승부로 좀 때려보고 싶은 그러한 욕심이 있어요. 왜냐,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마필들 중에서 지금 불안한 마필이 있고요. 또 비인기 마필 중에 훈련 시 지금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 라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승부를 한번 때려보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자, 조교 좋았던 마필들은 2번, 4번, 5번, 7번, 9번, 13번 요런 마필들이 좋았지만 그 기타 그 외에도 자, 지금 뭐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마필들, 자를 수 있는 마필들은 잘라야 되겠죠. 한 번 더 검증을 해보고 구경주 세계일보배 대상경주는 현장에서 현장 추천 경주를 한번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경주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승부입니다. A급 메인 승부가 되겠고요. 네, 10경주죠. 국산 3군 1900m 핸디캡 경주. 오늘의 하이라이트 승부 A급 메인 승부가 되겠는데요. 자, 80이 나왔습니다. 80. 직전 경주 필봉이가 80 거품을 물었던 말입니다. 80. 자, 복승식 200개, 200배, 250배. 80이 들어오면서 복승식 250배가 들어왔죠. 자, 여전히 80은 좋네요. 80 가지고 항구를 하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80이 오늘은 인기마라는 점이죠. 근데 80이 배당을 터트려 먹고 250배를 터트려 먹고 이번 경주 왔는데 인기마로 팔려서 반짝반짝 저배당으로 뚫려서 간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80이 또 들어오게 되면 이번 경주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인기 마필들이 부러질 가능성이 그만큼 높은 경주입니다. 80은 9까지는 안 나와도 4, 50배는 좋게 터트려 먹고 들어올 수 있는 마필이 바로 80이죠. 그래서 한 번 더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 자, 10경주 A급 메인 승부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물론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마필들이 좀 불안불안하죠. 상태가 썩 마음에 들지 않는데, 하지만 덜 팔릴 수 있는 마필들이 상태가 짱입니다. 말 그대로 짱이에요. 80도 짱이지만 기타 덜 팔릴 수 있는 마필들, 안 팔리고 있는 마필들도 상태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80이 배당으로 때려먹을 값어치가 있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A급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할 수밖에 없었죠. 10경주 A급으로 모십니다. 64배짜리 한 번 더 지지고 가야죠. 거기에 29배짜리 같은 거는 한 방으로 주력으로 까고 가야 되겠죠. 자, 80 가지고 한 번 더 항구라 하는 경주로 10경주를 선택했습니다. 자, 이번 10경주 A급 메인 승부에서 오늘 일요경마 확실하게 종지부를 찍고, 자, 월말 경주를 준비하는 10경주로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11경주 국산 1군 1300m 별정 경주죠. 자, 국산 1군 1300m 단거리 레이스인데, 자, 요번 경주에 7번 골든로즈, 아, 박상우 기수를 기승을 시켰다. 5.5kg의 감량을 받았다. 골든로즈 대가리입니다.
자, 루비킨 하만식 기수가 기승을 했죠. 무지무지하게 팔립니다. 31조 김효섭 마방에서 7번 골든로즈와 3번 루비킨 동시에 때릴 수도 있는 경주예요. 왜냐? 루비킨이 선행을 가느냐, 골든로즈가 선행을 가느냐. 골든로즈가 선행을 가면 루비킨이 몰고 가는 거고요. 루비킨이 선행을 가면 골든로즈가 몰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냥 땡땡으로 끝날 수가 있는 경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 경주 1300이기 때문에 경주거리가 긴 것이 아닌가? 절대 길지 않습니다. 선행 나가서 그냥 뺑 돌아버리면 지지난주에 필봉이가 마지막 경주 한 방으로 때려라. 여의골드의 짝꿍. 선행 가서 그냥 뺑 돌아버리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상황이 지금 발생됐으니까 이번 11경주 한진마방 승부도 가능하다. 7번 골든로즈와 3번 루비킨 관심을 갖고요. 여기에 11번 번개강호. 자, 번개강호하고 또 우리 또 한구를 했죠? 왜냐? 영웅이천의 번개강호 한방 아닙니까? 제대로 때려서 번개강호 대가리로 한방 제대로 때려 먹었던 그러한 경주 번개강호 여전히 상태 좋고요. 또 최근에 힘이 꽉 차있는 이러한 모습으로 탄력이 장난 아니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번개강호 1300m 당연히 관심 가져야 되겠죠. 여기서 배당이 나오면 바로 요놈밖에 없습니다. 5번 수성 BF. 얘밖에 배당을 해줄 사람이 마필이 없어요. 수성 BF가 상태가 무지무지하게 지금 호전이 되어 있는데 수성 BF는 팔리면 안 가요. 안 팔릴 때 때려 먹죠. 근데 요번에 자, 뭐 마필이 신발이나 밀고 나가는 그 스피드 탄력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앞선에 있는 마필들 루비킨이나 골든로즈를 잡기 위해서, 번개강호를 잡기 위해서 기타 다른 마필들이 우르르 몰려나가면서 경합이 일어나게 되면 마지막에 올라올 수 있는 것은 수성 BF인데 거리가 너무 짧아요. 아, 자 잘못하면 3착이죠. 하지만 앞에가 무너지는 순간 치고 날라와서 머리칠 수 있는 마필은 수성 BF라는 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면서 자, 11경주까지의 모든 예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일요경마 총 11개 경주 자, 예상이 끝났죠. 자, 토요경마도 어렵지만 일요경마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최근 서울경마가 만만치가 않아요. 너무나 많은 배당들이 계속해서 연이어 터지다 보니까 어떻게 배팅을 해야 될지 사실 불안불안하죠. 하지만 오늘 이번 주 일요경마에서 필봉이가 팬 여러분들에게 기필코 승리를 안겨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자, 노리고 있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승부 경주로 선택해놓은 경주에서 제대로 때리면 그냥 먹을 수 있습니다. 자, 팬 여러분, 오늘 일요경마 신중한 배팅 전략을 세우셔서 꼭 승리하는 일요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는 다음 주 2월 월말 경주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